글쎄요, 저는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용한 분이 하시는 줄 알았어요.
네.
그랬고 대한민국의 무속인이 다 용합니다.
네.
안 용한 분은 없어요.
네.
단 어느 감히 누가 저 제자는 못 불리는 제자야 못하는 제자야는 없어요. 우리들 제자들 간에 오가는 소리는 제자는 꼭 한 번은 불린다가 있어요.
음.
저희들로 내려오는 그런 소리로. 그런데 만약에 대표님이 저한테 점사를 봤어. 근데 기가 막히게 봤어요.
네.
그런데 그 사람이 볼 땐 내가 용한 거야. 그래 안 그래? 용하지.
그쵸.
그런데 나가서는 뭐라 그럴 거야? 대단한 보살이라 그러고 대단한 무당이라 그럴 거 아니야.
그쵸, 그쵸.
그게 용한 보살이에요.
야, 거기 대박이다.
그러면 그렇죠.
이렇게 얘기를 하겠죠.
그런데 대한민국의 보살님들이 손님을 하나만 볼까요? 그러면 물론 안 좋다 그러고 그러는 분들도 있겠지만 거의 다 맞추고 짱이다 이러는 분들은 다 유명한 집이야.
음.
그러면 경상도에서도 어디를 갔더니 그 사람이 참 잘 맞춰. 유명한 분이야. 근데 애동들이라고 그래서 유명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. 왜 그러냐? 이렇게 우리네처럼 유튜브나 이렇게 또 능력이 안 돼서 못 찍는 분들도 있고 또 자신이 없어서 못 찍는 분들도 있어요. 그분들이 유명하지 않은 게 아니야. 유튜브를 찍어서 잘 나가서가 아니라 또 유튜브를 안 찍는 데서 못 나가는 것도 아니고 각자 자기 마을에서는 또 각자 자기 구역에서는 나름 다 유명한 분들이야. 이렇게 바깥으로 크게 내포가 안 돼 있고 우리처럼 이렇게 널리 이렇게 피알을 하지 않아서 그렇지. 우리도 어차피 보면 나도 이게 피알이란 말이야.
아, 그,
그래서 그렇지 애동이든 뭐든 대한민국의 어, 애동들도 마찬가지고 다 모든 이들이 유명하고 잘 맞추는 분들입니다. 드러나지 않아서 그래. 그러니까 저는 용한 무당이 따로 없고 잘난 무당 따로 없어. 다 유명하고 각자 자기 위치에서 다들 다 이름나고 명난 분들이야.
그러면
각자 간판은 신점의 명인으로 써도 돼요. 다.
어,
그게 바깥으로 안 드러난 거야.
네. 아까 이제 좀 전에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제가 뭐 이렇게 뭐 선생님네 집이 아니더라도 뭐 다른 집을 갔을 때도 그 집에서 속이 후련했어요.
그럼요. 예. 네.
그럼 그냥 용한 거예요.
아유, 그럼. 그게 용한 거야. 왜? 나한테는 용해, 그분이. 남은 지랄을 하든 뭐하든 관계없어. 나는 정말 잘 맞추고 나는 좋았거든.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 이거야. 그러니까 그분도 용한 거야. 제자가 아니면 그분을 속속들이 어떻게 이렇게 시원하게 해줘. 또 시원하지 않은 문제를 가져와서 시원하지 않게 보아줄 수밖에 없는 분들도 있지만 어쨌든 제자는 대한민국 무속인들은 다 유명하다.